지표는 완벽했어요. RSI도 stochastic도 EMA도 다 정배열. 이건 간다. 이번엔 다르다. 그렇게 믿었어요. 그날 시장은 조용했지만 내 심장은 요동쳤어요. 양봉 하나가 떴어요. 그 작은 불빛 하나에 나는 모든 걸 걸었죠. 그게 얼마나 위험한 착각인지 그때는 몰랐어요. 음봉 하나. 그 작은 붉은 캔들이 모든 분위기를 바꿨어요. 그때 손절할까? 스쳐갔지만 머릿속엔 또 다른 목소리가 속삭였죠. 이번엔 반등할 거야. 그 말이 나를 무너뜨렸어요. 확정 손실이 아니니까 괜찮아. 그렇게 나는 시장을 보는 게 아니라 내 감정을 설득하기 시작했어요. 손절은 두려움이 아니라 부정의 미루기였다는 걸 그땐 몰랐죠. 차트가 무너졌어요. RSI는 바닥을 뚫었고 MACD는 역전됐죠. 근데 난 아무 못했어요. 화면을 보고 있었지만 현실을 보지 못했어요. 그리고 결국 마이너스 12%. 그제서야 손이 움직였죠. 모든 게 멈췄어요. 차트도 소리도 나도. 근데 머릿속엔 그 생각만 맴돌았죠. 왜 그때 못 눌렀을까? 그날 이후 나는 거래를 하기 전마다 손가락을 한번 멈춰요. 그리고 그 밤을 떠올립니다. 손절은 패배가 아니라 선택이에요. 손절은 감정에게 빼앗긴 통제권을 되찾는 행동이죠. 시장은 언제나 기회를 주지만 원칙을 어긴 사람에게는 늘 수업료로 가르칩니다. 그날 나는 돈을 잃었지만 교훈을 얻었어요. 시장을 이기려 하지 말고 나 자신을 다스려야 한다는 걸요. 다음 영상에서 신호가 아닌 흐름을 읽는 눈을 같이 만들어 봅시다.